캐서린의 아아 영어교실입니다. 그동안 단모음, 장모음 발음 연습하셨는데요. 이제 읽는 단어들 많이 늘어났죠? 이번 시간에는 이중모음 아이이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이는 I로 발음을 합니다. 또 Y가 뒤에 있을 때 혹은 중간에, 단어 중간에 있을 때 I로 읽히는 경우가 있고요. 자, 모음 I가 I로 읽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영어는 이렇게 철자가 다르지만 발음이 같은 경우가 여러 개 있습니다. 이것을 잘 기억을 하시면서 오늘은 일 번, 이 번 두 가지 종류를 예쁜 그림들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남자분들이 어, 와이셔츠 위에 매는 타이가 있습니다. 주로 목에 매는 거여서 넥타이, 넥타이라고 이름이 붙여졌죠. 거기에 들어있는 단어 tie입니다. 혹은 머리를 묶다를 의미하는 단어 묶다입니다. T, I 이렇게 쓰고 tie라고 읽게 되겠죠. Tie. 자, 이중모음 I, E가 있을 경우 끝에 매직 E 발음하지 않고 앞에 있는 모음은 자신의 소리로 어, 자신의 이름을 소리를 빌려 발음을 하겠습니다. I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I를 해주고 뒤에 또 E를 해주게 되면 삼중 모음이 돼서 바람직한 발음이 아니 되기 때문에 주로 여기서 끝을 맺게 되는 겁니다. I. 자, tie, 묶다를 의미합니다. 자, 이번엔 pie입니다. P, I. 네, 간단하죠? Pie, pie. 이렇게 읽고 스펠링이 아이이라는 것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물론 이렇게 돼도 pie가 되겠죠? 자, 다음 눕다를 뜻하는 단어, 또 거짓말하다는 단어 두 개입니다. 발음이 같고 스펠링도 같아요. 자, lie, lie 발음이 같죠? 눕다. 하나는 거짓말 하다를 의미합니다. 거짓말하다. 자, 두 개 다 동사로서 어, 누웠다 혹은 거짓말했다 이렇게 어, 시제가 바뀌게 되면 동사의 형태가 다르게 변화합니다. 눕다는 lie, lay, lain 이렇게 바뀌고요. 거짓말하다는 lie, lied, lied 이렇게 바뀝니다. 자, 우리가 어, 공부를 할 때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혼동되지 않도록 합시다. 자, 거짓말을 하면 계속하게 되니까 이렇게 변화되지 않고요. 자, 눕는 모습은 다양한 모습으로 눕게 되니까 이렇게 단어도 바뀌는구나 라고 어, 외우는 방식을 자기 나름대로 연구해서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에이와이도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죠. 에이와이가 A로 읽혔었죠. 마찬가지로 에이아이도 A로 읽혔습니다. 따라서 lay, lain 이렇게 읽게 됩니다. Lie, lay, lain, lie, lied, lied 이렇게 동사의 변형이 일어납니다. 거짓말하다 혹은 눕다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die, die. 하나는 주사위를 의미하고요. 주사위, 하나는 죽다를 의미합니다. 네, die, die였습니다. 자, die는 어, 또 다른 단어로 dice가 있는데요. 요즘은 dice를 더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die 하면 떠오르는 유명한 말 있죠. 우리 시저가 주사위는 던져졌다. 이렇게 The die is cast라는 유명한 문장이 있죠. 자, 거기에 쓰이는 die였습니다. 자, 반모음. 이번에는 y를 i로 읽는 경우입니다. 자, b, i. 끝에 이 발음하지 않죠? Bye. 자, 헤어질 때 안녕, 잘 가라는 의미로 bye입니다. 자, 여자분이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 무엇일까요? 네, 염색을 하고 있네요. The eye입니다. 자, 조금 전에 배운 dye와 발음이 같죠. 하지만 철자가 다르기 때문에 뜻이 달라지겠죠. 염색하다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dye로 읽습니다. D에 이렇게 읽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dye였습니다. 자, 눈을 뜻하는 단어. 이 단어가 좀 특이한데요. 자, 발음기호를 보시면 I죠. 이 I가 Y가 발음이 된 건데요. 그렇다면 어, 모두가 모음이란 얘기인가요? 예, 상황이 그렇습니다. 자, I. 자, 이 발음도 하지 않고 Y만 발음을 한 경우입니다. 따라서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칠 때 어, 단어의 스펠링을 눈 두 개 그려주시고 코를 이렇게 그려주면서 단어를 외우게 합니다. 자, 발음은 예, Y만 발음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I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자, lie. 자, 이 발음이 같은 경우에 있었죠. 거짓말하다 또는 눕다의 lie와 발음기호가 같은데 뜻은 달라지겠죠. 자, lie, lie입니다. Lye. 이것은 가성소다. 어, 영어 원명은 sodium hydroxide라고 합니다. 여기 에이치와이도 I로 발음된 거 보이시죠? Hydroxide. 여기 I도 I입니다. Hydroxide. 예. 가성소다인데요. 뭐 수산화 나트륨이라고도 하고요. 자, 우리 옛날에 예, 잿물 들어보셨죠? 양잿물 들어보셨죠? 예, 그것을 우리 가성소다라고 합니다. 자, 울다. 지금 펑펑 울고 계신데요. 자, 크, р. 자, 리을을 이렇게 그렸죠? I 이렇게 됩니다. Cry, cry, cry가 아니고 cry 이렇게 정확하게 발음해 주세요. 울다입니다. 자, 발음기호 C가 K로 되는 것도 살펴보시고요. 자, 말리다, d, r, I, dry, dry 이렇게 되겠죠? 자, 자음이 나란히 있게 되면 각각 읽어주면 되는 거죠. Dry. 자, dry가 아닙니다. Dry. 예, 말리다, 건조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자, 잘 마르겠네요. 빨래가.
자, 두 개의 단어를 비교하려고 가져왔습니다. 하나는 L이고 하나는 R인데요. 자, 발음을 둘 다 fly, fly 하면 안 되겠습니다. 에프엘은 혀를 턱에, 어, 입천장에 완전히 붙여서 발음하는 거 기억나시죠? Fly, fly. 입술은 옆으로 늘려주시고요. Fly. 반면에 R은 자, 입천장까지 가지 않고 혀가 이렇게 굴려서 발음하는 거 기억하십니까? 입술도 어, 을이 아니고 or 한 상태로 fry, fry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합니다. Fly, 날다 혹은 파리를 뜻합니다. 자, fry는 기름에 튀기다를 의미하죠. 우리 fried chicken 알죠? 유명하죠? Fried chicken, fry. 자, 이번에는 나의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My, my입니다. My. 자, 나의를 뜻하게 되죠. 나의. 자, 한글은 나가 변하지 않고 나 뒤에 는, 를, 에게처럼 이렇게 조사만 붙여서 어, 격을 달리 해주는데 영어는 완전히 단어를 바꿔 쓰게 됩니다. 나의가 my, 나는 I, 나를 me 이렇게 변형돼서 쓰게 됩니다. I, my, me 또 여러 가지 우리 학창시절 때 배운 기억이 있으시죠? 자, my, 나의였습니다. 자, 하늘을 뜻하는 단어 sk 혹은 s, k, I 이렇게 되겠죠? Sky, sky. 자, 크 발음도 끄에 가깝게 발음하셔도 되겠습니다. Sky, sky. 네, 다 되겠습니다. 하늘을 뜻하죠? 자, 궁금한 것이 많은 친구네요. 왜요? 왜? 어째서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자, 발음기호를 보시면 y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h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wo, I 이렇게 바로 이어서 발음하게 됩니다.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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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째서라는 의문사를 뜻합니다. 자, 병아리가 세상 밖으로 나오려고 열심히 노력 중이에요. 네, t, r, I 이렇게 되겠죠? Try, try, try. 예, 노력하다, 시도해보다 의미입니다. 자, 예쁜 남녀 쌍이 벤치에 앉아 있는데요. 예, 바닷가에 있나 봅니다. 네, 옆에를 뜻하는 단어 by입니다. B, I, by 이렇게 읽겠죠? B로 읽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죠? By였습니다. 이 by는 전치사라고 하는 것인데요. 자, 다양한 의미로 쓰이는데 나중에 차근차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By, 일단 옆에라는 뜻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혁신적인 섬유죠. 자, 석유에서 뽑은 우리 섬유 나일론입니다. 나일론. н, I 하시고 을.
자, 나이에 액센트가 있는 거 보이십니까? Nai, l, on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nylon, nylon 이렇게 나일론이 아니고 나이론도 아니고 nylon 이렇게 발음을 하겠습니다. 자, 액센트가 있다는 것은 강세가 있어서 이렇게 세게 발음을 해주고요. 나머지는 약하게 발음을 합니다. nylon 이렇게요. 자, 우리말이 없습니다. 나일론입니다. 자, 나일론에서 단어 철자만 하나 다른데요. P, I, L, on 이렇게 되겠습니다. Pylon, pylon. 어떤 뜻인지 알겠습니까? 예, 고압 전선이 흐르는 철탑을 의미합니다. Pylon. 네, 참고로 알아두세요. Pylon. 자, 지금까지 I, E와 Y가 I로 발음되는 경우를 연습해 봤습니다. 그림을 보고 단어를 말해 보겠습니다. 기억나시겠어요? Tie, 그렇습니다. Pie, lie, die, buy, die, I, lie, cry, dry. 자, 보시면 발음이 같아요. 자, die와 예, 발음이 같죠. 하지만 뜻은 전혀 다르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네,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fly, fry, my, sky, why. 여러분 읽으시면서 스펠링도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 합니다. Hydrogen, try, buy, nylon, pylon. 우리 나일론 이렇게 하지 마시고 nylon, pylon 이렇게 부드럽게 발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발음을 보고 스펠링을 말, 말해 보겠습니다. Tie. 자, T A I가 아닐 것 같죠? T I E입니다. 전혀 다르죠? 자, 이런 영어에는 이런 발음과 철자가 다른 모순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하나하나 독파해 갑시다. Pie, P I E. Lie, L I E. Die, D I E. Buy, B Y E입니다. 염색하다, dye, D Y E. 눈, I, E Y E였어요. Lie, L Y E입니다. Cry, K가 아닌 C R Y. Dry, D R Y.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엔 파리 혹은 날다, fly, F L Y. Fry, F R Y.
My, M Y. 간단하죠? Sky, S K Y. 자, 발음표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펠링을 얼른 기억해 내시기 바랍니다. W H Y. 자, Y를 Y로 읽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예전에 저희가 학창시절 때 선생님들이 Why, what 이렇게 가르쳤던 기억이 납니다. 자, Y입니다. Y. 수소, hydrogen, hydrogen. 액센트가 여기에 있다 보니까 약하게 발음이 되죠. Hydrogen 이렇게 됩니다. 자, H Y D R O G E N 참고로 넣어봤습니다. Try, try 이렇게 되겠죠. By. 자, 딱 두 개, B Y. 자, nylon, N Y L O N 이렇게 되겠죠. Pylon, P Y L O N. 네, O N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단어를 읽고 뜻을 말해 보겠습니다. Tie, 묶다. Pie, pie. 네, 우리말이 없는 외래어가 되겠습니다. Lie, 눕다, 거짓말하다. Die, 주사위 혹은 죽다를 의미하죠. Bye, 안녕, 헤어질 때 하는 인사. 자, 물론 만날 때는 hi 이렇게 하죠. Hi. 자, 염색하다, dye 혹은 염료, 염색제를 의미하죠. Eye, 눈, 눈 하나를 의미합니다. 가성소다, 우리 양잿물이라고 하는 거, 잿물인데 서양에서 들어온 걸 양잿물 이런 표현을 씁니다. 네, 가성소다, 잿물, lye였습니다. 자, cry, 울다, 소리 지르다, 비명을 뜻합니다. Dry, 말리다, 건조한 이런 형용사로도 쓰입니다. 자, lie라고 하는 이런 단어들은 생소하지만 그냥 참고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fly, 날다 혹은 명사로서 파리를 뜻하기도 합니다. Fry, 튀기다. 우리 프라이드 치킨 기억나시죠? 자, 튀기다, 치어를 뜻합니다. 자, my, 나의를 뜻합니다. 나의, 내. Sky, 하늘. Why, 왜 또는 어째서. Hydrogen, 수소를 뜻하고요. 원소 기호로 H로 표기합니다.
Try, 시도하다, 노력하다. 애를 쓰다. By, 뭐뭐 옆에. 뭐뭐가 뭐뭐한 따라서 뭐 어, 고흐가 그린 이런 얘기할 때 by 고흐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자, 용법이 다양한데요. 나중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일론. 네, 나일론이죠. 우리말이 없습니다. 외래어입니다. Pylon, 철탑, 고압선이 흐르는 철탑을 의미합니다. 예, 오늘은 어, Y가 I로 되는 경우, I로 읽히는 경우와 아이이가 I로 읽히는 경우를 연습해 보았습니다. 단어들을 어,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읽는 것과 철자를 정확하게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에이, 오이 이중모음이 O로 발음되는 경우를 또 예쁜 그림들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